제가 원래 64살인데 모태신앙으로 태어났고 저희 외할머니께서 신천교회를 세우셨어요. 신천지가 아니고 외할머니는 굉장히 열심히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그 외할머니 밑에 제가 갓난애기 때부터 한 7세까지 학교 가기 전까지 늘 성경 이야기 듣고 기도받고 이렇게 자랐어요. 제가 그래도 생활하면서 종교인으로 생활했어요. 그리고 종교인으로 생활하고 그리고 결혼하고 나서 너무나 삶이 공고하고 힘들어서 종교인으로 살았던 나를 돌아보면서 진짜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계기가 되었어요. 그렇게 하다가 제가 한 30년 전부터 그렇게 시작하다가 자 그렇게 쭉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고 있었는데 제가 우연히 기도 일기를 보니까 가구에 23년 전에 제가 써놓은 기도 일기를 한번 읽어볼게요. 지금 이것을 보니까 복음의 비밀을 알아가고 있는 중이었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근데 이것을 뉴욕에 있는 언니하고 고향 언니하고 이렇게 편지를 주고받는 것이었어요. 언니 잘 있나 궁금하다. 난 요즘 하나님 은혜가 충만하단다. 요한일서 2장 5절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 온전케 되었나니 비로소 우리가 저 안에 있는 줄 아노라. 아멘. 언니 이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는 줄 알겠다. 나 자신이 스스로 엄청 노력했었는데 그것은 내 힘으로 자기 힘으로 자기 의로 엄청 고치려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오직 십자가의 능력만이 나를 참으로 회복시키는 것을 알겠어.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의라는 거. 이것은 복음의 원리야. 이것만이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랑으로 역사할 수 있는 믿음이라는 것을 깨달았어. 이것이 내 안에 실제로 오면서 많은 사람들을 이해하게 되었어. 생명력이 없는 나 자신을 포장하는 것이 아니고 있는 그대로 자유롭게 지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는 말씀을 알게 되었어. 그 진리를 내 안에서 깨닫게 되었단다. 내가 많이 변했어. 이것은 믿음을 통해서야. 믿음이 놀라워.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의인, 그리스도 의인만이 온전한 회복되는 것을 깊이 알았단다. 정말 믿음이 놀라워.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도 회복되어 가고 있어. 언니, 며칠 내로 소식 전해줘. 그럼 안녕. 2000년 11월 1일.